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변화법 중에서 도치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치법의 정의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문장 성분의 순서를 뒤바꿔서 낯설게 하기 기법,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문장 성분의 순서? 문장 성분? 자, 문장 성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문장을 이룰 때, 그 속에서 문장을 이루기 위한 어떤 의미를 드러내기 위해서 각종 구성 성분들이 모여 있는데 그 모여 있는 그 성분들 있죠. 자, 그거를 문장 성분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 이런 것들이 바로 문장 성분이죠. 자, 문법 공부를 조금 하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거라고 봅니다. 자, 이 문장 성분 순서, 문장 성분의 순서는 본래 주어를 맨 앞에 두고요. 그 다음에 서술어를 맨 끝에 두고, 또 그 주어와 서술어 사이에 목적어가 들어가고, 또 이 때로는 목적어를 갖다가 관용어 등이 꾸며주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자, 그런데 이 도치법은 이제 그런 그 일반적인 순서를 바꿔서 변화를 줘서 뒤바꿔서 낯설게 하기를 보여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왜 낯설게 하기를 하느냐? 일종의 두드러지게 보여주기 정도가 되겠죠. 뭐 강조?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순서가 뒤바뀌었다, 네, 이런 의미로서 이름이 도치법인 것이죠. 자, 예시를 한번 볼까요? 가자 미래로. 미래로 가자. 예. 자, 가자가 앞으로 나왔죠, 그죠? 가자는 문장 성분상 서술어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맨 앞으로 나왔죠, 그죠? 그리고 미래로라는 부사어는 그 뒤로 갔죠. 어허. 그리고 막 느낌표도 있어요. 가자 미래로, 이렇게. 자, 이거는 결국은 어떤 의도다? 이 가자는 거. 그리고 막 지금 뭐 미래를 이렇게 말로만 의논하고 뭐 이럴 게 아니라, 빨리 우리가 미래에 무엇을 할 것인지, 이 행동을 하자, 이제 이런 의미로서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장 순서에 변화를 줬다. 문장 성분의 순서 변화를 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본래 문장으로 얘기하면 미래로 가자. 그래서 부사어가 서술어를 꾸미는 이제 이런 모양이 되어야 하는데 의도적으로 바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랑 그 행복한. 멋있네요. 자, 그렇습니다. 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명사죠. 명사이면서 뭐 이제 목적어가 될 수도 있겠고, 뭐 서술어가 될 수도 있겠고요. 자, 그래서 사랑인데 뒤에는 그 행복한이 있어서 이 행복한이 뒤에 있는 사랑이라는 말을 꾸며주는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원래 문장이죠. 자, 그런데 그거를 갖다가 순서를 뒤바꿔 가지고 그래가지고 사랑을 맨 앞으로 뺐죠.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랑이라는 게 뭐냐? 바로 어떤 것이다? 행복한 것이다. 예, 이렇게 두드러지게 보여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렇게 문장 성분의 순서를 바꿔서 두드러지게 표현하기, 예, 강조하기, 네, 돋보이게 하기, 낯설게 하기 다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변화법 중에서 도치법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보실까요? 짠. 자, 이번에는 문답법이에요. 자, 문답법 정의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어떤 사실을 나타내기 위해 어떻게 한다? 묻고 답하는 방식으로 표현하기. 자, 물어보고 답한대요. 그러니까 이 화자나 또는 서술자가 이 내용을 몰라갖고서는 사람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죠. 자, 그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물어보는 방식을 취해서 자신이 나타내고자 하는 어떤 사실을 드러내는 방식이다. 예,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시 한번 보실까요? 살을 빼고 싶으시다고요? 그럼 당분을 끊고 고기를 충분히 드세요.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살을 빼고 싶다고요? 이러잖아요. 물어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누구한테 물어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이 내용, 당분 끊고 고기를 충분히 드시라는 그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런 물어보기 방법을 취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 사람이 정말 몰라서 물어본 게 아니에요. 자, 당분 끊고 고기를 충분히 먹어라. 이렇게 하면 진짜 살 빠져요. 네, 제가 이렇게 해갖고서는 무려 22kg을 빼갖고서는 2년 동안 유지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laughs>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laughs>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물어보기 하고 그 다음에 답하기를 둬서 일종의 변화를 주는 것. 자, 그것이 바로 문답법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 문답법하고 유사하면서 약간 다른 것은 뭐가 있냐면 설의법이 있어요. 자, 설의법은 어떤 거냐면 설의법의 내용은 쉽게 알 수 있는 사실, 알 수 있는 것. 그리고 형식은 의문 형식.
자, 그러니까 물어보는 척하면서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을 두드러지게 나타난다. 이게 바로 이제 설의법이죠. 예를 들어서 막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이런 거. 그 날씬한 몸매를 원하지 안 원하는 사람이 있나요? 다 원하죠, 그죠? 자, 그런데 의도적으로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근데 거기서는 문답법처럼 이렇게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단지 의문 형식만 취해도 사람들이 충분히 머릿속에서 간단하게 생각하고 바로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의문 형식으로만 나타내는 거. 자, 이걸 갖다가 설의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 시험에서 이 문답법하고 설의법의 차이를 몰라가지고 이 선지 5개의 이 문답법하고 설의법이 같이 올라오면 학생들이 많이 헷갈립니다. 그러면 결국은 그 헷갈림을 벗어나려면 어떻게 된다? 결국은 국어 지식을 명확하게 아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뭐가 뭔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차이점도 알고 시험지 위에서 그 차이점을 가지고 판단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